따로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기자들이 힘든 게 그걸 통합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지하 공간 이 개발이 늘어나는 만큼 단순하게 지자체 혹은 뭐 부서별로 칸막이식의 운영이 아니라 이것을 중앙 단위 혹은 나아가서는 국가 범부처 단위의 어떤 통합하고 이것을 관-, 어, 한꺼번에 갈-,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통합 컨트롤 타워가 비, 어, 필요하다고 저희는 좀 결론을 냈고요. 특히 이 사고 가능성이 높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관련 정보들을 좀 미리미리 공개를 해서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케이비에스도 앞으로도 이 지도를 좀 기반으로 예, 지역별 위험도 분석이나 사고 사례 추적 보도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정책행정부 김우준 기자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풍자한 홍콩의 오페라가 전석 매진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금빛 머리를 휘날리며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이 남자. 요즘 홍콩에서 화제인 오페라 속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중국 전통극 형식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주인공으로 한 현대 정치 풍자극입니다. 해마다 국제 정세에 따라 내용이 바뀌는데 올해는 트럼프 대통령의 재도전과 암살 시도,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갈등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This one.
His eyes and his gestures are so unique. Every time I submerge myself in the role.
I'm the Donald Trump.
작가 에드워드 리는 흥미로운 인물이라는 판단으로 트럼프를 소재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I hope in the future this opera can go to United States uh, to have this kind of opera to doing, especially in Broadway.
제작진은 이 오페라를 통해 세계의 정치적 충돌을 다루지만 분쟁이 아닌 화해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노퍽의 한 마을, 해마다 세계 달팽이 경주대회가 열리는 곳입니다. 올해도 프랑스, 아일랜드 등에서 참가자 수십 명이 출전 선수인 달팽이들과 함께 모였습니다. 준비, 꾸준히, 천천히 라는 독특한 출발 신호가 떨어졌지만 달팽이들은 느긋하게만 보이는데요. 테이블 중앙의 빨간 원 안에서 시작해 가장자리 검은 선까지 약 삼십삼 센티미터를 가장 빨리 이동하는 달팽이가 승리하게 됩니다. 예선을 거쳐 결승전에 올라온 달팽이들. 꼬물꼬물 꾸준히 기어간 끝에 등번호 백칠십이 번 달팽이가 이 분 삼십삼 초 만에 결승선에 닿았습니다. 우승 트로피로는 채소가 담긴 은색 컵을 받는데요.
Obviously put it on the mantelpiece. Uh, pride possession right there, <laughs> I think, in my home.
다소 황당하게도 보이는 달팽이 경주대회이지만 참가자들의 정성과 열기는 대단합니다.
Ensuite, euh, tout le soin qu'on porte aux escargots, euh, le fait de les laver, de, de faire attention à ce qu'ils mangent, de, d'essayer de s'en occuper le mieux possible.
천구백육십 년대 마을 행사로 시작해 지금까지 이어지는 이 행사엔 해외 참가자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에선 어린 미성년 자녀를 운전하게끔 한 무개념 부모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接到举报后，交警立即行动，根据举报视频 迅速锁定拍摄位置，确 定车辆驾驶人信息， 并对其进行了传唤。
산동성 웨이팡시의 한 도로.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남자 어린이가 운전대에 앉아 어깨를 들썩이며 핸들을 돌립니다.
面对交警 询问，车 辆驾驶人 承认了自己将车辆方向盘交由未成年的儿子驾驶，自己在其身后指导的违法事。
어린이의 엄마는 자랑 삼아 해당 영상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요. 당시 아빠는 조수석에서 아들의 운전을 코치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이 퍼져나가면서 경찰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对这两名家长进 行了严肃的批评教育。公安部道路交通安全 研究中心对二零一五年至 今公开报道的涉及中 小学生的五百余个典型交通事故。
미성년 어린이에게 무면허 운전을 하도록 한 부모에게 경찰이 훈계를 했지만 아빠는 반성의 기미 없이 자랑만 늘어놓습니다.
当时觉觉得严重，那个有啊，这段时有其他妨碍安全行车行为，五人后三。
이번 경우는 해당 어린이가 형사 책임을 지지 않는 나이라 보호자만 처벌을 받았습니다.
接到举报后，交警 立即行动，根据 举报视频迅速锁 定拍摄位置，确定车辆驾驶人。
직접 암석을 깨고 체에 걸러가며 진짜 화석을 찾아내는 화석 발굴 체험시설이 어린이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사이타마현 히가시 마츠야마시에 있는 화석과 자연 체험관입니다. 흙을 체에 담아 흔들어 모래나 자갈을 걸러낸 뒤 화석 조각을 찾습니다. 이곳에 매주 찾아오는 초등학교 사 학년 어린이. 사 년 동안 발굴한 상어 이빨만 삼백 개가 넘습니다. 약 천칠백만 년 전 바다였던 이 지역은 지각 변동으로 융기한 지층에서 다양한 해양 생물의 화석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이곳을 찾는 초등학교 육 학년생 후지와라 쇼구는 몸 길이 십오 미터가 넘는 고대 상어 메갈로돈의 이빨을 발굴했습니다. 이곳에 전시돼 있습니다.
食らったのはまあ結構いい、いいことだとは思うけど、まあ、本音はやっぱり持ち帰りたいっていうのはやっぱ変わんない。
화석 발굴 육 년 차인 쇼구는 이제 스스로 종을 판별하는 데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월드뉴스입니다.
생활 뉴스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신청자가 천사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일부 지자체에선 이른바 현금깡 등 부정 사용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선불카드에 개인정보를 노출시킨 곳도 나오는 등 각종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면희 기자입니다.
제주 지역 중고거래 사이트에 올라온 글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으로 지급된 제주 지역화폐 탐나는 전의 거래글이 보입니다. 금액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두 명 몫인 삼십육만 원, 이만 원 내린 가격에 판다고 제시했습니다. 또 다른 중고거래글. 십팔만 원짜리 선불카드를 십육만 원에 다른 상품권과 교환하자며 거래를 제안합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개인 간 거래로 현금화하는 부정행위, 이른바 현금깡을 유도하는 겁니다.
안내문 게시와 내용이 올라왔을 경우에 바로 이제 삭제할 수 있도록 협조 요청해둔 상태입니다.
광주시가 발급한 소비쿠폰 선불카드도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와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수급자가 받는 선불카드 색깔이 다르게 제작됐습니다.
저 색깔로 해가지고 나눠서 어, 차등해갖고 아, 저 사람은 더 없이 살고 저 카드는 뭐 어? 있는 사람 좀 더 있는 사람이고 뭐.
부산시도 선불카드에 지급액을 명시했는데 개인의 경제사정이 드러나도록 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논란이 이어지자 이재명 대통령은 공급자 중심의 행정 편의주의적 발상이자 인권 감수성이 매우 부족한 조치라고 질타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선불카드 금액 표기 부분 등에 스티커를 부착하도록 하고 추가 제작 시 카드 외관을 통해 지급 금액이 드러나지 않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현입니다.
코로나 때 재난지원금 지급 이후 가장 소비가 많이 늘어난 게 바로 고기였습니다. 이번에도 소비 쿠폰 지급에 맞춰 정부가 한우 공급량을 늘렸는데요. 그런데 최근 고기값이 오르면서 값싼 외국산이 국산으로 둔갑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원산지 단속 현장을 최지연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정육점 판매대에 진열된 국내산 목살. 그런데 창고로 가보니 국내산이 아닌 캐나다산이 발견됩니다.
이거 지금 밖에 국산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죠?
원산지 표시가 없는 삼겹살은 간이 검사를 해봤습니다. 돼지 열병 항체를 가진 국산은 두 줄이 나와야 하는데 결과는 한 줄, 외국산입니다. 캐나다산을 국산으로 속여 두 배 가까이 비싸게 판 겁니다. 또 다른 정육점. 창고에 멕시코산 삼겹살과 항정살이 쌓여 있습니다. 원산지 표시 없이 소비자가 물으면 국내산이라고 속여 팔았습니다.
이거 어쨌든 원산지 거짓 표시하신 겁니다.
죄송해요. 봐주세요. 이번 한 번만.
외부 간판부터 토종 한우만을 고집한다는 이 식당. 식탁과 매장 벽면 곳곳에도 국내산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실상은 캐나다산, 미국산 등 외국산 고기를 섞어 판매하는 곳. 진짜 원산지는 소비자들이 혼동하기 쉽게 출입구에 작게 표시해 놓았는데 역시 처벌 대상입니다.
예년보다 돼지고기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 원산지 둔갑 행위도 함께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소비 쿠폰 지급에 맞춰 고기 소비량이 늘 걸로 보고 한우 공급량을 삼십 퍼센트 늘렸습니다.
뭐 하실 거예요?
아니, 쓸 거 많죠. 고기도 사야 되고 생선도 사야 되고 뭐 흔한 돼지고기 먹죠.
휴가철에 소비 쿠폰 지급까지 고기 수요가 느는 가운데 소비자 기만 행위도 끊이지 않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지연입니다.
내일부터 공공배달앱에서 이만 원 이상 주문을 두 번 하면 횟수 제한 없이 만 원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만 원 이상 주문을 세 번 해야 했던 기존과 달리 두 번만 주문해도 쿠폰을 발급하고 일 인당 월 일 회 사용 제한을 없앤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소비 쿠폰 지급은 열두 개 공공배달앱 모두 적용됩니다. 다만 앱마다 적용 시점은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생활뉴스였습니다.
리튬 관련 코스닥 상장사의 최대 주주들이 시가보다 낮은 가격에 지분을 사고팔아 막대한 이익을 챙기고도 이 세금을 제대로 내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사이 해당 기업들은 주가가 폭락해 투자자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송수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차 전지의 원료인 리튬 테마주 붐을 타고 주가가 급등한 코스닥 상장사 A사와 B사 주가 움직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함께 최고점을 찍는 등 두 곳이 비슷한 흐름을 보입니다. 이때 이 회사 최대 주주들은 각 회사 전환사채 등을 당시 주가보다 크게 낮은 가격에 주고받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천억 원의 평가이익 등을 낸 걸로 추정되는데 세금은 전혀 내지 않은 사실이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시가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전환사채를 인수한 뒤 차익을 내면 그만큼을 증여받은 셈이 돼 과세 대상이지만 신고조차 하지 않은 겁니다. 최대 주주들이 일반 주주들 모르게 저가의 지분을 주고받으며 이익을 남기는 사이 A사는 경영 상태가 급속히 나빠져 한국거래소 관리 종목이 됐고 또 다른 B사는 불성실 공시법인에 지정됐습니다.
최대 주주들 간에 저가의 주식 및 씨비 양수도는 우리는 시세 차익을 보겠다는 의지 표명을 한 겁니다. 그거를 정확하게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영향력이 있죠. 개인 투자자들한테는요.
국세청은 최근 두 회사 최대 주주 측의 탈세 혐의에 대해 벌금까지 모두 천억 원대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국세청이 이처럼 상장사 지분을 둘러싼 변칙적인 거래나 주가 조작범, 무자본 엠앤에이꾼에 대한 집중 세무조사를 시작한 건 올해 초부터입니다. 국세청은 상장사를 이용해 부당한 이익을 얻는 상습 전력자와 실소유주, 이른바 쩐주의 명단을 금융당국으로부터 넘겨받아 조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수진입니다.
지난 십구 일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에 대한 조사 결과 발표가 취소됐었습니다. 조종사가 실수로 손상이 덜했던 왼쪽 엔진을 껐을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에 유가족 측이 반발했던 건데요. 케이비에스가 사고 조사위의 설명 자료를 입수한 결과 왼쪽 엔진 역시 심각하게 손상됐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윤아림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떼를 확인한 뒤 이미 복행을 시작한 사고기는 사, 오 초 뒤 조류와 충돌했습니다. 사조위가 처음 공개한 복행 시점입니다. 조류 충돌 십구 초 뒤 왼쪽 엔진이 꺼졌고 사조위는 조종사가 오른쪽 비상 절차를 수행하던 중에 왼쪽 엔진이 정지된 것을 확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인적 요인 등을 분석 중이라며 조종사의 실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사조위는 양쪽 엔진 상태에 대해서도 설명합니다. 조류 충돌 직후 양쪽 엔진에서 진동이 있었고 오른쪽 엔진에서 불꽃과 화염 폭발, 즉 서지 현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생존 승무원들의 증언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손상이 덜했다는 왼쪽에서도 서지 현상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비행 기록 장치 에프디알이 꺼지기 전에 연소실 압력이 떨어진 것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왼쪽 엔진 역시 심각한 손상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건데 사조위는 판단 근거가 될 수 있는 기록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사조위는 또 동체 착륙 직전 오른쪽 엔진 출력이 비행 가능한 수준이었다고 판단한 근거로 사운드 스펙트럼 분석을 들었습니다. 프랑스 조사당국과 엔진 소리 등을 분석해 엔진 출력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이물질이 끼었다든가 외부 충격을 받았든가 하면은 스펙트럼이 바뀌겠죠. 신뢰성을 갖기 위해서는 스펙트럼에 따라서 어떻게 알피엠이 변하고 있는지 reference가 있으면 좋고.
서지가 일어난다는 거는 비정상적인 사운드가 일어난다는 건데 damage 입은 저기 엔진을 알피엠을 측정한다. 이거는 부적합하다.
사조위는 그러나 사운드 스펙트럼 분석이 정확히 어떤 방식이었는지, 출력 수준이 어느 정도였는지 데이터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아림입니다.
미국의 휴전 압박 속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세 번째 평화 협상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양측은 입장차를 좁히지 못했고 협상은 포로 추가 교환과 민간인 억류자 교환에만 합의한 채 사십 분 만에 종료됐습니다. 베를린 송영석 특파원입니다.
칠 주 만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대표단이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저녁 여덟 시쯤 시작된 회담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타스통신은 회담 시간이 사십 분에 그쳤다고 보도했습니다. 일 차 협상 구십 분, 이 차 협상 육십 분에서 대화 시간이 점점 짧아진 셈인데 협상 결과 역시 빈손이었습니다. 전사자와 포로 교환에 더해 억류된 민간인도 교환하기로 한 게 그나마 이번 삼 차 협상의 가장 큰 성과로 평가됩니다. 양측은 회담 시작부터 평행선을 달렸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은 휴전할 준비를 마쳤다며 양국 정상회담을 제안했습니다.
Priority number one is to organize a meeting of the leaders, of presidents. We propose to the Russian side to hold such a meeting of leaders until the end of August.
하지만 러시아 측은 정상회담이 성사되려면 사전에 합의 조건을 확정해야 한다며 회담 개최에 선을 그었습니다. 기존 고위급 협상 틀에서 논의를 진전시킨 뒤에야 정상회담을 검토할 수 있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Один пункт нашей договоренности все-таки не был выполнен. Как у нас говорят, конец делу венец. Встречаться для того, чтобы с нуля заново все это обсуждать, не имеет смысла.
분쟁 해결안을 놓고 여전히 양측이 입장차를 좁히지 못한 가운데 러시아 측은 사 차 회담이 열리길 희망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협상 당일까지도 상대국 본토를 겨냥한 드론 공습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러시아의 드론 공격으로 우크라이나 북부 수미 지역에선 이십이만 가구의 전력 공급이 중단됐습니다. 베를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송영석입니다.
이어서 오늘의 주식시황 케이비증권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케이비증권입니다. 코스피가 장중 삼천이백삼십 선을 돌파하며 연중 최고치를 다시 기록했습니다. 다만 현재 오름폭을 줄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은 하락 반전하는 등 혼조세입니다. 간밤 미국 삼 대 지수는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주요국과의 무역 협상 낙관론이 시장에 힘을 보탰습니다. 오픈 에이아이 악재로 하락했던 반도체주는 대체로 반등했고요. 테슬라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감하는 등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을 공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파월 의장을 향한 금리 인하 압박이 지속된 가운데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상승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십 점 삼오 포인트 상승한 삼천백구십사 점 일이에 코스닥은 이 포인트 내린 팔백십일 점 오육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업종별 흐름 살펴보면 전기전자업종 강세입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동반 매수를, 개인은 팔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상 최대 실적 기록에 상승 중이고 엘지에너지솔루션 급등하는 등 이 차 전지주 강세입니다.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인프라코어를 비롯한 조선과 건설기계 관련주, 두산에너빌리티 등 원전과 금융주, 건설주 흐름 좋은 가운데 오씨아이홀딩스와 현대제철, 신세계 하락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에이비엘바이오 강세가 돋보입니다. 미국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사만 오천십 점 이구에, 나스닥은 이만 천이십 점 영이에 마감됐습니다. 현재 아시아 시장 중국 증시와 일본 증시는 모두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천삼백육십육 원 구십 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증권이었습니다.
폭염특보가 한층 더 강화됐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발효됐습니다. 오늘 한낮에는 대부분 지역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서 매우 덥겠습니다. 폭염은 갈수록 더 심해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육 도, 내일은 삼십칠 도, 토요일에는 삼십팔 도까지 올라서 올해 들어 가장 덥겠고 밤더위도 더 심해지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동안 대부분 지역 자외선이 매우 강하겠고 오존 농도도 짙어지겠습니다. 자세한 낮 기온을 살펴보면 오늘 서울과 광주, 대구의 낮 기온이 삼십육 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삼 도 정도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제주도 해안과 남해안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이번 주말 제주도에는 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케이비에스 열두 시 뉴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람으로 옮겨올 수 있는 인수공통 전염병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사전 예방 중심의 방역 체계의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합니다.